공곶이 가는 길. 저 이거 만들어 놨네요.
천주교 순례길.
따라오라고? <laughs> 공곶이.
운동 좀 하라. 운동 좀 하라.
이거는 공기 <laughs> 마시고 그냥 오면 되지.
빨리 걸어 이렇게.
공곶이 순례길 여기가 거기다더라고. 박해시대 때 이쪽 숨어 살았는 곳이야. 내려오는 길은 어딘지 모르 또 <laughs> 가는 길이고
돌아가구나.
모르겠어. 우리 그때 할 때는 있을 때는 이 길 없었어. 만드는 거야. 그러니까 다행이네. 이는 길이 없었는데.
이렇게 좋으네. 노래 다 돼.
외부 마을에서 삼백십 늘어나가지고 나무 이렇게 해놔서 좋네.
팔백육십이. 뭐가 대박이야. 호미로 가면은 우리 또
아휴,
꿀밤나무네.
굴밭 나무가 많은가 봐 이게.
한 바퀴 돌고 밥 먹고 밥 먹으러
혼가 있으면 만보.
꿀피나무
굴피. 알았네. 천주교 순례길이. 자, 이렇게.
저기 때는 삼십구 도인데.
<laughs> 뭐가 보이는 게 있어요. <laughs> 아, 예. 제 건강하고. 구리자리요. 저 어디서? 구리자리요, 이거.
<laughs> 꽃다운 돌타로다, 그게. 음. 몽돌이. 이거 수선화 탐방로?
놀러 가면
그, 가보지 뭐. 아, 이거 옛날에 할아버지가 모노레일 탄 자리다, 이게. 음, 이제 어르신이 안 계시니까 여기 탐방로인데, 어? 바닷가 쪽으로 이게 올라가는 기가? 이게 올라가는 길인갑다. 만 이렇게 흔적만 남아있네. 모노레일 타고 간 게. 한 삼 년 됐대. 여기 모노레일 그게 없네. 레일만 딱 이래. 탐방로를
땀에
뭐라.
이보라. 아니, 엄마 나 말아 말고 나 다시 되는
나 여기 나오면 이 짓을 왜 하는지 모르겠어. 이러면 무엇이 좋아지는가? 어? 좋아지는가?
답이
공든탑이 이게.
아니, 지가 안 보이지.
어, 어, 판매하는데. 시원한 그거 있네, 음료수 같은 거.
맞아?
어, 십오일 날 하고 수선화가 졌다.
아, 있어. 아니, 그 집에 있겠네.
여기 뭐기 꿀밥이나. 음.
우리가 오늘 말고 이리 다니는 게 얼마나 더 다니겠노? 가만. 그래. 요도 가는 게 힘들어갖고.